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립클랑 유튜브 채널의 운영자 테너 이진훈.
플루티스트 김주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마스터클래스에 관련된 영상을 촬영하려고 해요. 먼저 저희가 2월 말까지 신청을 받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반응을 보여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선 신청은 끝났고요. 저희가 그 인원을 토대로 지금 거의 장소는 정해졌고요. 시간도 정해졌습니다. 이 얘기는 저희가 조금 이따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중요한 공지를 하나 더 하려고 해요. 저희가 신청은 끝났으나 아쉬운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고 나중에 또 신청해 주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리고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는 관계로 4월 말까지 마스터클래스 신청을 더 받으려고 해요. 개인 레슨은 물론 7월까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7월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스터클래스는 4월 말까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짜를 쭉 받아봤는데 저희가 3일을 얘기했었잖아요. 9일, 10일, 11일 이렇게 3일을 여쭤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9일 아니면 11일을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9일은 목요일이고 11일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11일 날 마스터클래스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9일 신청자분들도 많으셔서 저희가 아마 나눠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 9일에는 시간이 19시, 저녁 7시죠. 네, 퇴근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7월 11일 토요일에는 오후 3시 30분에 마스터클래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장소는 지노 아트홀이라고 요 밑에 이렇게 저희가 내보낼 예정이고요. 여기 보시면 되고요. 여기요.
금요일만 가능하셨다고 하신 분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면 목요일이나 토요일에 꼭 시간을 내주셔서 그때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 바바라 기슬러 하제 선생님의 책을 저희가 이벤트로 걸었는데요. 총 5분께 드리기로 했었죠. 이 책을 저희가 지금 구매를 한 상태이고요. 영어로 특별히 주문을 해두었습니다. 저희가 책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한 10권 정도 가져갈 계획인데 드리는 선물 이외에 한 5권 정도는 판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시고 싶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마스터클래스 오시는 분들 중에 혹은 개인 레슨 오시는 분들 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따로 알려주시고요. 네, 책 추첨을 저희가 3월 중에 선생님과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첨이 되신 분들은 마스터클래스나 아니면 개인 레슨 때 따로 드릴 예정입니다. 이 추첨 대상은 2월 말까지 마스터클래스나 개인 레슨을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고요. 그 이후에 신청해 주신 분들은 아쉽지만 책을 구매하시거나 <laughs> 다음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마스터 클래스도 하고 또 개인 레슨도 하게 되니까 한국에서 그럴 때 저희가 연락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카카오톡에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클래식 유튜브 채널 립클랑이라고 해서 저희가 채널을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저랑 1대1 채팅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질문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신속하게 받기 위해서 저희가 이 채널을 만들어 두었으니까 검색하는 데다가 립클랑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친구 추가도 해놓으시고, 네, 그래서 저희하고 연락이 조금 더 수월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공지사항은 여기까지고요. 네, 더 좋은 영상과 재밌는 많은 컨텐츠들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저희에게는 구독과 사랑이죠.
좋아요.
네, <laughs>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